조건부 확률에서 100의 자리수가 3일 때 구해봅시다. 100의 자리가 3이 된다라는 것은 6자리 중에서 하나, 둘, 셋, 100의 자리 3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이야기인데, 나머지를 생각해보면 이 자리를 채울 수 있는 게 1이랑 2 두 개랑 3 두 개죠. 얘를 나열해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전체 5개 중에서 같은 거 2개 2개 30. 자, 이 경우 중에서 1000의 자리랑 10의 자리 수 적어도 하나는 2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적어도니까 여사건 한번 생각해 봅시다. 1000의 자리도 10의 자리도 2가 아닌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3은 고정이 되어 있을 테니까 2가 안 온다 그러면 1이 한 개밖에 없죠. 3, 3 오든지 1, 3 오든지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추가되는 게 세 가지니까 적고 갑시다. 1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추가로 1, 3이 오든지 3, 1이 오든지 3, 3이 오든지 이렇게 추가되는 경우만 생각하면 되겠죠. 그럼 1, 3 오게 되면 남아있는 거는 2랑 3, 2 두 개랑 3 한 개니까 얘는 세 가지죠. 그 다음에 1, 3, 3 썼으니까 2, 3 얘도 세 가지고 남아있는 거. 3, 3, 3이면 남아있는 게 1, 2니까 얘도 세 가지고. 자, 얘가 9가지입니다. 그럼 알게 된 게 적어도 1000이랑 10의 자리가 2가 되는 경우는 30가지 중에서 9가지를 뺀 21가지다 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확률은 조건부 확률 전체 30분의 적어도 옆에 2가 오는 21. 그래서 10분의 7, 3번.